겨울방학 특집 이 세상 모든 사랑의 시작. 시간과 장소를 막론하고 끝없이 되풀이되고 있는 인간 최대의 관심사는 역시 사랑입니다.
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겨울방학 특집 이 세상 모든 사랑의 시작. 오늘도 별밤의 박남매 박슬기 씨, 박시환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잘 지내셨어요?
네, 그럼요.
우리 하루하루 오늘 닷새째 사랑에 대한 얘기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유명한 역사 속 인물들의 사랑 얘기하고 있어요.
아,
음.
근데 뭐 우리랑 비슷하죠. 별다를 거 없어요. 그쵸?
진짜 확
네네.
네네네.
불타오르고.
그래요. 박슬기 씨는 사랑에 잘 빠지고, 어, 시환 씨는 좀 사랑에 시-, 빠지는 게 신중한 스타일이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약간 관음증이 씨 좀 둘러보는.
그러면 <laughs> 자꾸 맴돌아.
예, 맴돌아.
<laughs> 반응.
어.
아, 네.
나쁘게 말하면.
네네.
네네.
네.
좀 사람들이 있는 거 잘 모르더라고요.
어, 그래요?
어, 진짜로?
이야, 무섭다.
우와. 아니, 근데 나중에 만약에 그 상대 그쪽이
네. 네네.
네.
그렇게 나를 알게 되면 너무 감동일 것 같지 않아요?
맴돌았었던 걸 알게 돼. 그렇죠. 이루어지면 감동이죠. 안 이루어지면은 신고하는 거고.
오, 네.
<laughs>
근데,
예, 결말은 어떻게 될지 장담 못해요.
네네.
네, 근데 진짜 몰랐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그치.
네네.
그렇게 조용히?
전혀 몰랐다. 네네.
아.
우와.
슬기 씨, 오늘도 또 통통 튀는 또 여자 주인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무조건이에요?
금요일이잖아요. 또 우리 금요일 밤을 즐겨야 되기 때문에
아니, 슬퍼도 슬픈 이야기인데도 안 슬퍼. 슬기 씨가 하면.
항상 밝게 해야 돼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금요일 밤의 두근두근 로맨스의 주인공 지금 만나볼게요. 스물네 살 그 남자의 직업은 조각가. 일에 대한 욕심이 아주 많은 남자였습니다. 자신의 모델이 되어줄 여자가 없을까 한참을 찾고 있던 그때 그녀가 보였습니다.
어? 아, 저기요! 아, 자, 잠깐만요.
네.
아, 저는 조각하는 사람인데, 혹시 괜찮으시면 제 모델 되어주시겠어요?
모델이요? 저는 양복점에서 수선을 하는 아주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제가 어떻게...
아, 평범하다뇨. 제가 찾던 이상형이 바로 당신이에요.
그래요? 에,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로즈베레라고 합니다.
아, 제 이름이요? 어, 일단 저쪽으로 가서 얘기하시죠.
스물네 살의 조각가와 스무 살의 모델로 만나게 된 두 사람은 남자의 허름한 작업실에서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딱 좋아요. 오똑한 콧날, 도톰한 입술. 그리고 당신의 그 깊고 그윽한 눈빛이 와, 너무 근사해요.
<laughs> 정말요? 저는 가난한 집에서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는데 제가 이렇게 모델이 되다니 정말 꿈 같긴 하네요.
<laughs> 부자든 가난하든 많이 배우든 못 배웠든 그런 건 상관없어요. 나는 이미 당신을 사랑하니까요.
예?
로즈베레, 우리 같이 살아요.
마구간을 개조한 집에서 살며 병든 부모님을 간호하고 남자 대신 돈을 버는 일에도 그녀 스스로 앞장설 수 있었던 건 오직 사랑. 그 남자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나도 알아요. 당신이 나에게 아주 충성을 다하는 여자라는 건. 잘 알지만 결혼, 글쎄. 결혼은 좀 더 나중에 생각합시다. 난 지금 예술 활동을 해야 되니까.
남자는 결혼을 미룰 뿐만 아니라 까미유 클로델이라는 여자와 세상이 떠들썩하게 바람을 피우기도 했죠. 그렇게 젊은 시절을 다 보내고 뇌졸중으로 쓰러진 다음에야 남자는 깨닫게 됩니다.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조용히 기다려준 한 여자, 로즈베레가 늘 등 뒤에 있었다는 걸.
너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당신과 정식으로 결혼하고 싶어요. 로즈베레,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연애를 시작한 지 무려 오십삼 년 만에 결혼한 두 사람. 하지만 로즈베레는 결혼한 지 두 달 만에 급성 폐렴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조금 손해봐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면 그건 이미 사랑이라고 하던데 로즈베레는 오랜 시간 기다리고 손해보고 마음 아팠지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를 보듬어주며 견뎠겠죠. 지금도 프랑스 로댕 박물관에 남아있는 작품 꽃장식 모자를 쓴 소녀가 바로 로즈베레의 모습이고요. 그녀를 오랫동안 애태운 그 남자의 이름은 로댕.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오귀스트 로댕입니다.
저는 아까 거기서부터 약간 쎄했어요.
뭐요?
갑자기 그림 그리다가 갑자기 같이 살자고.
네. 같이 살자고.
<laughs> 아, 약간 쎄한.
저는 제 분량이 없어지면서 쎄했어요.
<laughs>
<laughs> 들어갈수록
<laughs>
아, 정말.
제 분량이 없더라고요. 아,
아,
네.
그때부터 분위기가 약간 이상하더니, 아니, 근데 진짜 이분이 그랬대요?
네.
아, 되게,
그러니까요.
우와.
어, 참 알 수 없다.
오늘의 주인공 로댕과 로즈베레. 원래는요, 로댕과 까미유 클로델한테 조금 더 포커스를 많이
어, 맞아!
음, 음,
두죠.
네, 까미유 클로델은 진짜 좀 익숙한 이름이에요.
네네네. 영화로도 나왔고요.
음,
네네.
네.
그런데 까미유 클로델이 아니고 오늘은 정작 그 뒤에서
음.
음.
정말 평생 동안 우리 로댕을 지켜봐준 로즈베레에 대한 사랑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하지만 로즈베레는 그 결혼 후 두 달이 정말 행복했을 것 같아요.
네. 그것 때문에 오십삼
그녀한테.
아, 맞아.
년 기다렸을 것 같아요.
참, 안 됐는데 참 행복했을 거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어, 너무 안 됐어요. 그 두 달을 이십 년처럼 행복하게 보내다가 가지 않았을까.
네. 아니, 로즈베레라면 그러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슬기 씨.
음. 근데 나는 결혼, 나는 이미 했을 것 같아요. 로댕 말고 다른 사람이랑.
그쵸?
음.
예.
까미유 클로델 만날 때쯤 그때까지도 기다렸으면 오래 기다린 거지.
그럼요.
아니, 여기서 이미 나도 알아요. 당신이 나한테 아주 충성을 다하는 여자. 충성이란 단어도 짜증나.
아, 맞아.
근데 결혼은 내가 예술활동을 해야 되는데 결혼이 뭐가.
그러니까. 그, 맞아.
음, 그렇죠.
결혼으로 더 잘 될 수 있지, 예술 활동이.
예술, 뭐, 연예인이야?
어, 어쨌건.
<laughs> 왜요? 연예인도 상관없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맞다.
그럼요.
깜빡했네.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 진실한 사랑인가 봐요. 정말 끝을 알 수 없는 무한히 깊은 사랑인가 봐요.
어,
네.
로즈베레의 사랑.
여자분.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로즈베레가 더 그 존경심이 들고 경외감이 들고
그러네요.
네, 되게
그러네요.
그러네요.
존경스러워요.
예.
아마 로즈베레 덕분에 로댕이 그렇게 어, 훌륭한 조각 작품들을 많이 남기지
그쵸.
음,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음.
참.
그 꽃장식 모자를 쓴 소녀.
네.
그 살짝 스쳐 지나갔거든요?
네네.
제가 생각하는 그거 맞죠?
네네.
어, 네.
맞아요. 음.
그 유명한 작품 속 인물이 로즈베레였군요.
네. 로즈베레였어요.
음,
사실 별로 관심 없었어요, 저는. 그냥 까미유 클로델만.
그니까, 나, 그니까.
이름도 까미유 클로델이 이뻐.
어, 맞아.
음, 로즈베레 뭐예요.
음.
어, 어떡해요.
로즈베레. 어.
<laughs>
저는 모르니까 조용히 있겠습니다.
네. <laughs> 어, 오늘 이거 끝나고 돌아가시면서 로댕과 까미유 클로델과 로즈베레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는
<laughs> 네, 꼭 찾아보려고요.
네, 찾아보려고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남일 같지가 않다.
왜요, 왜요?
그런 기다림이라는 말.
로즈베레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왜? 진짜 완전 이거 관음증 백 퍼센트다, 이거.
이 남자 그런 남자네.
와.
뒤에서 오십삼 년을 지켜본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다니. 이야.
아니, 뭐, 다는 모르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이해가
네.
그러니까 고백을 하고 그 고백을 좀 성사시키기까지 좀 기다린 경험이 있으시군요.
가. 아, 좀 뭐랄까, 헤어짐 뒤에 다시 사랑을 꿈꾼다는 거에 대해서, 어, 많이 생각을 해봤었던 것 같아요.
저요, 오늘 이거 하고 난 다음에 박시환 씨랑 박슬기 씨랑 지금 짧게나마 얘기하면서 약간 박시환 씨가 어떤 분인지 또 알게 됐어요.
오, 그래요?
<laughs>
음.
어,
되게 순수하면서도 수줍음이 많고, 그리고 되게 상대방을 배려를 많이 하네.
네.
<laughs>
그런 사람이에요.
오,
아이고.
좋게 얘기하면 그거고, 나쁘게 얘기하면은 용기가 없어.
하, 어떡하니.
아, 제가요?
네.
예. 남자는 용기인데.
네. 그냥 근자감.
<laughs>
근거 없는 자신감.
그럼.
아,
약간 허세가 있어줘야 돼요.
그거 하나로 여자를 그냥, 우리 같은
그럼.
아이고.
여자는 그렇게 되나?
맞아요.
우리 같은 여자만 그런 거지.
나는 그저 쫓아가지 좋다고.
저도요.
어.
아, 저는 짝사랑을 계속했던 것도 자격지심이 좀 심해서.
오, 아니, 자격지심이 있을 게 뭐가 있어요?
어떡해.
이제 뭐 연애를 한다는 전제하라면은 어, 멀리까지도 봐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네.
결혼 생각?
예, 뭐, 아니, 뭐 그런 생각을,
오,
미래를
예, 물론 뭐 아닐 수도 있지만은, 예, 보통은 어, 그런 생각도 좀
예.
하고 만난다.
해보고, 네네.
어휴, 그럼 좋죠. 여자 입장에서는 되게 고마울걸요?
어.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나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니, oh my god.
네.
이런 생각.
그러니까 저런, 저런 여자들은 저렇게 생각하는
나는 그럴 것 같은데?
아이, 저런 여자.
시환 오빠, 그래요.
나는 바로, 나도.
<laughs> 귀여워.
<laughs> 알겠습니다.
귀엽다.
요런 분들 만나시면 돼요, 그러면.
그럼요.
네.
밝은 에너지에.
네, 알겠습니다.
있을 겁니다.
네, 별밤의 박남매 박슬기 씨, 박시환 씨의 사랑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
안녕.
행복하세요.